예, 반갑습니다. 예, 제가 오늘 예, 수능생들을 위한 발원문을 예, 제가 한편 준비를 했는데 그 전에 특별한 부처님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 어, 이 부처님의 이 재질은 도자기입니다. 아, 도명화, 이경옥 도명화 도예 교수의 작품입니다. 예, 지금 보시면 예, 이렇게 예, 여기 연화대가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 어, 그 위에 예, 부처님이 이렇게 서 계시는데 이 부처님은 관세음보살입니다. 어, 쓰고 계시는 보관에 부처님이 모셔져 있고, 어, 이, 이 관세음보살님은 도명화 보살님의 예, 특별한 창작품입니다. 옛날부터 내려오는 어, 그런 부처님 형상을 닮은 것이 아니라 이 얼굴은 꼭 우리 한국 여성들, 한국 학생들을 닮은 그런 모습이고요. 그리고 어, 요 지금 수능 등 에, 성취를 위한 에, 그런 목적으로 어, 조성되었기 때문에 에, 이 책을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오른손에는 들고 있는 물건을 지물이라 그러잖아요. 예, 저 지물은 횃불입니다. 아, 승리, 성취, 예, 뭐 기쁨, 음, 환희 그런 것을 나타내는 횃불입니다. 예, 그래서 어, 여기 보면 음, 요 아래 불전 복전함에도 보면 수능 대박 합격 발원 이렇게 이제 예, 글이 새겨져 있고요. 또 이쪽에는 취업 성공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취업 성공. 음, 그러니까 이제 에, 수능 대박 취업 성공. 뭐 거기에 요즘 하도 이제 일이 바라는 일이 많으니까 그런데 사실은 모든 일에 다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예, 우리 관세음보살님은 음, 중생이 바라는 바는 다 성취시켜준다. 예, 그런 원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뭐 어떠한 소원을 가지고 이 부처님에게 우리가 기도를 하더라도 다 소원이 성취될 수 있다. 예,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예, 와서 어, 부처님을 친견하시고 예경하면 좋겠습니다. 예, 이 부처님은 예, 지금은 우리가 대구 큰절 옥불보전에 이렇게 예, 임시로 모시고 있는데 대구 큰절 대웅전 예, 오 층 적멸보궁 바로 공덕탑 앞에 예, 이 부처님을 모시고 점안을 잘 해서 예, 거기서 모든 분들이 참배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겠습니다. 예, 요 아래 예, 연꽃 모양으로 연꽃을 잘 이렇게 그려놨고요. 어, 이게 우리가 악연, 복연이라고 말하잖아요. 예, 연화대가 잘 되어 있는데 연화대 위에 다시 또, 어, 이 연꽃 모양으로 다시 이렇게 도자기로 빚어가지고, 어, 딴 사람들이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, 예, 엄청난 작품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, 이, 이러한 작품은, 예, 하루 이틀 되는 것이 아니고요. 몇 달 걸려서 간절한 기도와 신심의 결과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예, 이러한 옷자락도, 어, 아주 섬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혹시 나중에 대구 큰절 대웅전, 예, 적멸보궁 법당에 오시게 되거들랑 반드시, 예, 이 정성스럽게 조성되고 봉안한 이 관세음보살님, 이 횃불관세음보살님 또는, 예, 학업성취, 예, 뭐 취업, 예, 취업성취, 이, 이 부처님을 꼭, 예, 여러 번 친견하시고, 예, 뭐 삼배라도 정성껏, 예, 올리신다면 분명히, 예, 우리 부처님의 가피가, 관세음보살님의 가피가 함께 하리라고 봅니다. 예, 마지막으로, 어, 수능 수험생들을 위해서 발원문 한 편을 독송하고 마치겠습니다. 예, 관세음보살. 예, 우리 수험생들을 위한 발원문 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수험생 합격 발원문입니다. 나무불법성, 항상 밝은 생명력으로 영원하시며 신통력으로 자유자재하시고 대자대비로 모든 것 거두어 주시는 우리 부처님, 온 마음을 바쳐 합격을 발원하옵니다. 부처님, 평소 일념으로 배우고 들은 것, 본 것들을 모두 기억하여 마음에 일체 초조함이나 불안감 없게 하시어 제 실력 발휘하게 하소서. 또한 최선을 다한 큰 성취로 우뚝 서게 하소서. 이 시험을 계기로 더욱 지혜롭고 용기 있는 불제자 되어 이 세상에 진정 빛이 되고 필요한 사람 되게 하소서. 부처님 은혜 갚는 제자가 되고 세세생생 보살도를 행하겠습니다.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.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, 관세음보살.